무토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궁도에서 이 무토는요, 중력을 가진 물질이고 공간의 경계를 정해서 나와 너, 내부와 외부, 지구와 외계를 나누는 기준점이 됩니다. 무토의 터전에 있어야 생명체와 물질이 존재하고요, 외부 적으로부터 보호하려는 욕망이 생깁니다. 만약에 이 무토가 없다면 물질과 생명, 육체가 없기에 텅 빈 우주처럼 공과 색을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십궁도에서 이 무토는 편재가 되고요, 나이로는 삼십일에서 삼십칠 세 사이로 정신과 육체가 가장 균형 잡힌 시기입니다. 편재의 기운처럼 수많은 사람들과 다양한 교류를 통해서 경험을 축적하는 과정이며 자신만의 노하우를 확립해 갑니다. 따라서 팔자에 무토가 없다면 다양하게 경험할 기회가 없거나 안정적으로 활동할 무대가 없어서 활동 범위가 좁거나 불안정한 삶을 살아갑니다. 다시 사계도를 통해서 이 무토의 특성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묘월에 새싹이 땅 밖으로 드러난 시기부터서 여름의 열매가 나무에 매달려 성장하는 시간까지 눈으로 확인 가능한 모든 현상들이 이 무토에서 발현됩니다. 봄에 이 무토가 계수와 무게 합을 해서 이 을목 생명체를 성장시켜서 여름으로 이렇게 넘기고, 여름에는 이 무토 위에서 뱅하의 분산장에서 갱 열매의 부피를 확장해서 성장, 확장의 터전이, 터전의 역할을 하는 것이 이 무토가 됩니다. 자, 사주 예문 한번 봅시다. 자, 여자 팔자입니다. 자, 무자생, 을축월에, 무신일에, 정사시 팔자입니다. 자, 대운은요, 갑자, 계해, 임술, 신유, 갱신, 기미, 무오. 자, 이렇게 대운이 흘렀습니다. 자, 이 팔자는요, 을축월의 무신일로서 대운도 이렇게 금수기운으로 이렇게 쭉 흘러갔습니다.
그래서 신금 열매를 키우기 힘든 구조인데요. 시지사하의 시기에, 시지사하의 시기에 을병경 조합을 이루고 또 대운도 하필 기미 무대운을 만나서 무토터전에 이 신금 열매를 드러내 물질을 수확하니 이때 남편이 중소기업을 운영해서 아주 발전을 함으로 해서 자수성가한 그런 팔자가 됩니다. 자, 다시 이 사계도를 보면요. 사계도에서 이 계을의 쓰임은 생명체를 퍼뜨리는 것이고요. 이 변경의 쓰임은 열매를 키우는 것이라고 이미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런 계을 변경의 작용을 받아주는 터전, 이, 이 무토임으로써 무토는 중간에서 공정하게 균형을 유지하면서 공공을 위해서, 공공을 위하여 자신을 활용할 때 가치가 높아집니다. 이는 봄과 여름에 무토에서 이루어지는 행위는 모두 가을에 시종자 신금을 얻기 위한 행위들이기에 개인적 또 개인적 사적으로 탐할 수 없는 그런 성질의 것입니다. 이 무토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행위는 물질, 재물, 경제 이런 기운과 깊은 관련이 있으며 십신으로서는 편재계에서 양생의 터전과 같아서 개인과 공익 사이에서 항상 갈등하면서 사욕, 사사로운 욕심이죠. 이 사욕을 버리기 어렵습니다. 이 무토와 계수는 뱅하 빛을 비추기 전에는 암흑과 같은 그런 이 세상이 됩니다. 따라서 이 어둠 속에, 어둠에 갇힌 이 무계합은 공공의 목적을 잊고 물질을 사적으로 탐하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즉 불법을 저지르든지 비리나 횡령을 하든지 유형 등으로서 공공의 재물을 탐하다가는 감옥에 가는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이 무토는요, 묘진사 오미신의 시공간에서 쓰임을 얻는데, 묘진사에서는 얼생명체의 성장을 돕고 오미신에서는 갱 열매를 완성하여서 기토에게 넘깁니다. 이 무토는 봄에 계수와의 조합을 해서 을을 키우는 일에 집중하면서 교육공직, 교육이나 공직에 종사하고요. 여름에는 이 경금, 이 경금으로 바뀌고 병화의 빛을 품으니 물질의 가치를, 물질의 가치가 높아져서 재물을 추구하는 직업에 추구하게 되죠. 이 무토는 양기의 터전, 양기의 터전, 물질의 터전, 또 무대와 같기에 거래나 중개의 기운이 됩니다. 자, 사주해물 한번 볼까요? 자, 남자 팔자가 있습니다. 정유생, 갱술월에요. 무진일에 갱신시의 팔자입니다. 자, 대운이 기유, 무신, 정미, 병오, 을사 이렇게 대운이 흘러갔습니다. 이 팔자는요, 어, 모 생명공학 기업의 이 회장님의 팔자라고 합니다. 일간 무토에서 이 수많은 경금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술월에, 술월에 시공간이 요구하는 이 하기운들을 갖다가 대운이 정미, 병오, 을사로 흘러서 이 대운이 채워줍니다. 따라서 경금 이 열매를 확장해서 물질을 추구하게 되고 또 부자가 되는 그런 사주 구조가 되는 것이죠. 이 무토는요, 이 무토가 있기에 생명체가 존재하고 물질의 터전을 제공합니다. 만약에 무토 없거나 상하면 불안정한 환경에서 살거나 떠돌아다니면서 안정할 터전을 찾아 타향으로 떠나거나 뭐 유학을 가든지 해외 이민 등으로서 현재의 공간을 벗어나게 됩니다. 만약에 무토가 사주에 있다면 일정 공간에서 안정적으로 활동함으로써 공장이나 사무실이나 작업실 등 고정된 일정 영역에서 활동할 수가 있습니다. 무토는 재물과 명예를 축적하는 터전으로서 이 기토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무토의 공간은 넓고 기토의 공간은 어둡고 좁습니다. 그래서 재물 크기만 따진다면 무토와 기토보다 훨씬 큰 재물을 모으게 됩니다. 이 무토가 안정적인 공간, 일정한 안정적인 공간이라는 것을 한번 사주 예문을 한번 보죠. 자, 신축생 정유월에 신해일에 무자시의 팔자가 있습니다. 자, 이 팔자는 앞전에 한번 어, 강의할 때 소개해드린 팔자입니다. 내과의사 팔자입니다.
자, 시간에 무토가 있습니다. 이 시간에 무토가 있어서 안정적인 공간을 갖게 되는 것이죠. 또 월가에서 정신임 조합으로서 사주 구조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재물복도 두텁습니다. 이 사람은요, 내과 의사인데 사십육 세부터서 어, 병원이, 병원에 자기 건물로서 병원을, 에, 건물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자기 병원의 자기 건물로서 확보하게 되었죠. 그래서 이 무토가 있기 때문에 공장이나 사무실이나 작업실이나 이 사람처럼 개인 병원의 자기 것, 자기 건물 이렇게 고정된 일정 영역에서 활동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이 무토가 천간에서 경금을 드러내고 사, 오, 미월에 태어나면은요, 물질을 추구하여 사업에, 사업에 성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경금이 너무 많은 하기에 마르면 끊임없이 사업하다가 실패하면서 겉모습만 화려하고 쏙빈 강정과 같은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하기로 경금의 크기는 팽창되었지만 수기가 채워지지 않아서 실속이 없어 성격이 사실을 왜곡하고 부풀리고 가장하고 또 겉으로 허세를 부리게 마치 명품 가방으로 뽐내는 그런 성정과 유사하게 됩니다. 자, 사주인물 한번 봅시다. 자, 남자 팔자입니다. 기묘생 경오월에 병오일에 무자시의 팔자입니다. 자, 대운도 한번 볼까요? 어, 기사, 무진, 정묘, 병인. 자, 이 사람은 건축업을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근데 사업 자금이 모자라서 친척들에게 억대의 돈을 빌렸으나 모두 다 망하고 말았습니다. 또 인대운의 수명이 또 다했다고 합니다. 이 팔자는 강한 이 하기들이 이 경금을 심하게 상하게 했죠. 원래 또 편재성은, 이 편재성은 육체가 됩니다. 육체. 육체가 되는데 이 변경조합으로서 물질 욕망을 버리지 못하고 계속해서 재물을 탕진해도 돈을 빌려서 사업하고 돈을 빌려서 사업을 하죠. 이 경금은 정말로 감질맛나게 앉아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 경금을 자꾸 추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경금이 많은 하기에 말하면 끊임없이 사업을 하다 실패를 하고 겉모습만 화려하고 쏙빈 강정과 같은 그런 인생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무토에서 경금이나 신금 열매가 드러나는 경우에 경금과 신금은 그 특징이 다릅니다. 이 경금과 신금은 그 특징이 다릅니다. 경금은 부피를 확장할 수 있어서 재물이나 사업 규모를 확장하지만은 신금은 가을에 열매로 완성되어 땅에 떨어져 확장이 불가능한 것이죠. 자, 그러나 이 무신조합, 무토와 이 신금이 있는 무신조합의 좋은 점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신금의 완벽한 가치를 이 무토에다가 드러냄으로써 박사 정도의 높은 학력을 갖추거나 또는 개인의 능력이나 재능을 타인들에게 인정을 받게 되는 그런 기운이 이 무신조합이 됩니다. 자, 사주 예물 한번 봅시다. 자, 신축생입니다. 신축생 무술에 신축일에 갑오시의 팔자입니다. 자, 대운도 한번 볼까요? 정유, 병신, 을미, 갑오 이렇게 대운이 흘렀습니다. 자, 이 사람은요, 초년에, 초년에는 학업이 좀 많이 부진했습니다. 그러다가 십구 세에서부터 이 병신대운을 만나서 월지 술월의 시공간을 채워주니까 점점 점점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방대를 졸업하고 어, 모 연구소에 입사를 해서 연구원으로서 꾸준히 직장생활을 하면서 공부를 열심히, 계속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이 박사 학위까지 수료를 했습니다. 이 팔자에 무신조합이 있죠. 무신조합. 이렇게 이 무신조합이, 무신조합으로 인해서 오랫동안 공부를 해서 박사 학위를 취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되는 것이죠. 자, 이 무토의 특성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